꿈속에서 멈춰가는 순간 언젠가 너와 내가 마주보며 두 손을 잡고 서로를 향해 웃었다. 눈을 감고 손을 뻗어 거리에 꼭 있을 거라고 믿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늘 너의 곁에 있을 내가 있어. Every moment, every time. 툭 던져간 이 빗방울에 빛이 켜져 오늘도 비가 내리는 걸까? 이런 기분은 싫은걸. 내 맘편의 고민 슬픔으로 빠지진 않을까. 널 잊게 만들고 싶지만 어쩔 줄 모르겠어. 하늘이 비오면 가려버린 먹구름이 너를 집어삼켜도 꼭 믿어줘. 시간이 흘러 뒤에 감춰진 내가 다시 한번 결국 너를 찾아온다면 꿈속에서 번져가는 풍경, 언젠가 너와 내가 마주보며 두 손을 잡고 서로를 향해 웃었다. 눈을 감고 손을 뻗어 빙거리에 꼭 있을 거라고 믿어. 보이지 않을지 몰라도 늘 너의 곁에 있을 내가 있어. 흔들리는 네 맘을 잡아주고 싶어. 너에게 다가간 한 걸음에 잊고 있던 너와의 추억들을 떠올려주길. 꿈에라도 만나 나를 보며 웃어줘. 움츠린 어깨로 혼자서 훔쳤던 눈물 털어내고 이제 바라봐줘. 네 서 있는 날 꼭 우린 다시 만날 거라고 두 손가락 걸고 했던 약속을 잊지 말아줘. 그 기억 속에 우리 날 잡아두는 이 시간 속에 너를 향한 나의 사랑 가득 담아 건네줄게. 잃어버렸던 기억도 어두웠던 밤길을 저 뛰어나가면 늘 그리워하던 내가 서 있을게. 유리병이 옆에 붉은 얼굴로 너를 안고 싶어. 이게 꿈일지라도. Are you ready? Love you want it. 可愛い子なら誰でもいいの。プリンセスは一人で OK。悪い子は手帳しなきゃミスタポーズ今日は怪しい見つけたらじける思いは思い常識人間見ては100点私しか勝たんのね。年だとか男子とか関係ないやきもちもっと独り占めさせてよ。私だって優しくすんの。やばやばやばせの手狙い撃ちバンバンスキンチュバキュンハートで一中ナつけて罪々時チュバキュンハートで一中そうハイホープス海と目にそれと先にどっちかは永遠になるわがままだって泣き虫だって僕を愛してね。Are you ready? Love you want it. 賛成のない芸人にしてやる。顔はいいって褒めてないよね。恋焦がれ中でもエンジンにも先生頑張るわ明日からいざ。電気配信中バカも逆転君の思い通りなんて肯定も否定も届かない運命だって神様が決めたの。だって信じるの。やばやばやば。背のってみんなでうちバンバン好きってばグハートメイク眠して歩きるみ
인사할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계의 아이 세카이노 코도모 세카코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카코모에서 아침의 아이를 맡고 있는 분홍색 담당 코하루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코코냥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코코냥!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낮의 아이를 맡고 있는 하늘색 담당 니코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니코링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니코링! 아리가또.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밤의 아이를 맡고 있는 빨간색 담당 모야입니다. 하나 둘 하면 모야밍 해주세요. 하나 둘 모야밍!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카코모에서 새벽의 아이를 맡고 있는 보라색 담당 에리라고 합니다. 하나 둘 하면 에리찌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에리찌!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이돌 점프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와, 오늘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다니 감동스. 저희 오랜만에 신체진 이후로 오랜만에 오리 의상을 입어봤어요. 귀엽죠? 세카코모 다음 라이브는
바로 29일 토요일 프리즘홀에서 있는 데이드림 분들의 리베 의상 공개 라이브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세카코모 남은 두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君と暖かい風もう冷めちゃいそう。待ちぼうけにありがちなカフェラテ笑顔が Wi-Fi 切れてないよね。通信なしほつれため息溶けちゃうよ。せっかくの君とのデートしようのメイクアップ。あどんなドルチェより魅力的で淡い恋、カプチーノだけじゃもうがもたないでしょ。もっと近づいてもっともっと大事にしていたいのだけじゃもうやだよ。君とリバズ。君だけはよざと上しあ二人きりの週末の儀とっておきのマニサルはキスよりも甘い甘い秘密。想像してみて、昼下がり膝の上で優しく微笑んだ私、君だけの私。ねえどんなドラウンより魅力的な魔法ね。タルタル自慢の距離を期待しちゃう。もっと近づけばきっときっと気づくはずよ。甘く忍ばせた気持ちずっとリバズ。カップはそういつだって二つ。一つじゃ溢れちゃい君だと。そそう言った君がえたってる私と君の温度差やっと着いた君はやった1ミリの悪気もない顔してるんだ。あどんなドルチェより魅力的で甘い恋カプチーノだけじゃもう物足りないでしょ。もっと近づいてもっともっと大事にしていたいだけじゃもうやだよ。君と君と。ずっと今ず。다가와 내게 빠빠루 춤. 너 지금 어딜 보는 거야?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봐. 귀여운 내가 여기 있는데 다른 눈길 어두니 낯설어 지금 내 모습이 난 질투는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 눈빛도 손길까지 전부 따라가는 걸. 사실 나는 말야 내 하루하루가 나를 생각하는 것으로 가득 차. 좀 감당할 수가 없어졌나 봐. 미쳤나봐 너 말고 다른 사람 혹시나 다른 사람 좋아하는 거라 너 말한다면 나 들어버릴걸. 떨리지만 하고 싶은 얘기가 너 니 보라니까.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 Tuesday Tuesday 아직 좀 더 가까이. 내 눈을 지금 넌 무서운 말 같아. 구름 솜사탕 같아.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부끄럽다 어떡해. 용기를 내서 말할래. 다가와 내게 뻔뻔한 춤.
나는 말야 모든 하루가 너 생각하는 것으로 가득 차 감당할 수가 없기를 넌 바라봐봐 나 말고 다른 사람 이런 네가 나만 사람 좋아한다. 그게 나이길 바라는 욕심일까. 떨리지만 내게 푹 안긴다면 코코냥만 좋아하면 안 되냐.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 눈이 꿈만 같아 구름 솜사탕 같아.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부끄러운 나 어떡해. 용기를 내서 말할래. 다가와 내게 봐봐 지금 이 순간을 내게 동화 속 장면처럼 선명하게 남겨서. Tuesday Tuesday 잊지 않고 baby. Tuesday Tuesday 영원으로 간직해. 달콤한 추억이 너라면 잠깐 그 전에 끌려서 catch. Tuesday Tuesday 아직 일러 baby. Tuesday Tuesday 아니 좀 더 가까이. 두 눈을 치는 꿈만 같아 구름 솜사탕 같아. Tuesday Tuesday 마주보고 baby. Tuesday Tuesday 부끄러운 나 어떡해. 용기를 내서 말할래. 다가와 내게 봐봐 true. 빛나리 코코가 아름다워.
둘, 셋. 지금까지 세계의 아이 세카이노 코도모 세카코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